네, 안녕하세요. 러브인튜브 엘엔딩공입니다. 오늘은 트루풋볼 3, 진짜 축구 시즌 3입니다. 네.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이번에는 아마 맨체스터 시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는 러키덴TV LYD05, 원래는 전북 현대모터스였는데 이름을 바꿔가지고 했죠. 자, 이번에 맨체스터 시티로 해보겠는데 왜 갑자기 맨체스터 시티로 바꿨냐면은 기본 자금이 맨체스터시티가 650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맨체스터 시티를 선택하게 됐고요. 대신에 선수들을 늘렸어요. 보면은 와, 선수들단이 엄청납니다. 그 정도로 스탯이 다 99 이상 되는데 그럴 정도로 엄청나게 높아졌고요. 자, 잠깐만, 이게 전술이고, 훈련, 유소년 팀도 이렇게 U7부터 U21까지 만들어놨고요. 친선 경기는 지금 이렇게 예정돼 있어요. 네. 대한민국, 북한, 독일, 잉글랜드랑 현재 친선 경기를 가졌고요. 그리고 이적, 어디 보면 제가 만든 선수들도 보이죠? 제가 만든 선수들 넘버원. 얘가 러키덴TV LID05. 얘가 바르셀로나 있네. 얘 이적시켰나 보다. 바르셀로나. 네, 이렇게 있습니다. 몸값이 엄청나죠, 진짜. 몸값이 거의 몇 배 뛰었냐, 와. 자, 스카우터들 지금 다 보냈는데 지금 6명인가 7명이구나. 7명입니다. 라커룸도 그렇게 관찰된 것도 없고, 스폰서 보면은 와, 돈이 엄청나죠. 스폰서가 엄청나게 들어오고요. 아, 구단 스태프도 엄청나고 팬도 많고, 네. 와, 보유금액은 2971입니다. 네. 650 가고 시작했는데 선수를 팔아가지고 이렇게 됐거든요. 아, 내가 팔았나 보다. 저 바르셀로나에 판 게 난가 보다. 아, 생각이 났네. 생각이 났어. 자, 수용 인원도 엄청납니다. 자, 대회를 보면은 오, 잠깐만. 잠깐, 내가 어디 있냐? 지금 챔피언스리그 본선에 갔을걸요? 네, 그랬을 걸로 압니다. 네이션스리그 아직 안 됐고, 여기는 슈퍼컵? 아, 슈퍼컵이 있네. 리버풀이랑. 자, 1부 리그. 와, 20개 팀입니다. 와, 그리고 2부 리그, 3부 리그. 와, 4부 리그까지 있네요. 알지도 못하는. 네. 네, 이렇게 현재 돼 있네요. 자, 한번, 네, 친선 경기 한국팀이랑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바로 해보겠습니다. 얘들아, 이길 수 있잖아. 식은 죽 먹기. 자, 네, 친선 경기가서 관중이, 아, 우리 팀 홈구장이 아니구나. 아, 그럼 적을만 하겠다. 아, 선제골이에요. 세징요 선수, 세르징요 선수 선제골입니다. 자, 이걸 영국팀한테 다 지금 보면은, 오, 바로 골 냈네. 다 지금 한국팀인데, 오, 지금 이걸 한국도 많이 올라왔나 보네, 수준이. 그래, 한국 K리그 무시하면 안 돼요, 여러분. K리그도 엄청나요, 생각보다. 잘하는 선수들 많아요, 의외로. 자, 2대1. 누가 골 냈냐? 11이랑 세르징요. 네. 경고. 아유, 경고 먹었네. 얘들아, 네, 나쁘지 않았어. 근데 사실은 나빴어, 근데 나도. 내가 생각해도, 오케이, 바로 멀티골이죠. 네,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몇 골을 내냐 문제지. 오, 해트트릭? 야, 교체해주자. 야, 너무 잘한다. 밸런스 패치 들어갑니다, 잠시. 밸런스 패치. 야, 얘도 경고 받았잖아. 교체해줘야지. 다 교체해도 다, 뭐지, 스탯이 다 똑같아가지고. 저 뭐야, 이 50은 뭐야? 어디 또 50짜리가 보여? 오케이. 교체 카드 다 썼죠. 이게 너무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한 골은 냈다. 4골 4대1 정도면 뭐 그래도 양호한 수준이죠. 뭐 홈이라는 것도 이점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양호하죠. 아이고, 한 골 더 먹었네. 말 끝나기 무섭게. 1x가 골 냈고요. 아유, 한 골 더 낼까 이거? 패스합니다. 슛 날립니다. 어이없는 실수네요. 네, 끝났네요. 잘했어 얘들아.
자, 다음이 이제 아유 북한 원정. 북한으로 이제 이국해야겠네요. 네. 아, 궁금한데 이거 북한 가는 거? 북한 가는 거 진짜 궁금하긴 한데 해볼까요 한번? 자, 북한으로 왔습니다. 네. 이번 네가 골키퍼 봐라. 아, 오케이, 이렇게 잡아야겠네. 오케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야, 5대0 기본이지. 그렇지, 어? 5대0 기본이야. 어? 북한이야, 상대는. 아, 지면 이거 문제 있다. 다 지금 한국, 다 북한인인가? 뭐, 북한도 한국 국적으로 인정되니까 다 한국인이라 할게요. 다 한국인이잖아, 어? 어? 상대는 평양이라고, 평양. 어? 어? 아, 그렇지. 방금 전 뭐, 야, 잠깐만. 앵커 뭐야? 방금 전 오심이네요? 앵커 얼마 받았니, 북한한테? 좀 이상한데, 앵커? 자, 우리 또 관중이 많아, 생각보다? 또 맨체스터 시티 왔다고. 오, 그래도 북한으로는 뭐 무관중은 안 하네. 그래도 다행히. 아이고, 2대0. 아유, 북한, 네. 야유 소리 들리겠다. 아유, 북한 구단에서. 야, 북한한테 골도 주면 안 돼요. 잘 막아야지, 얘들아. 어? 골, 어, 야, 근데 먹힌 줄 알았잖아. 어우, 깜짝 놀랐잖아. 야, 골 먹힌과 동시에 골키퍼 바꾼다. 어? 골키퍼 많아. 그렇지, 4대0. 얘들아, 야, 7대0 가보자. 7대0. 7대0 목표 7대0이다. 아유, 아, 니가 좀 경고받은 얘는, 아, 뭐야. 전에도 경고받은 얘잖아, 얘. 잘했어. 그래, 더 잘할 수 없어, 얘들아. 어? 자, 4 교체해주고. 교체해주겠습니다. 14로 교체해주고요. 자, 일부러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냥 번호로 했어요. 좀 구분하기 편하게. 그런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5대 0이네요. 와. 역시 내가 뭐지 맨체스터 시티 인수한 건 잘했어, 내가. 어? 야, 책임자 골키퍼 와. 야, 키퍼. 야, 20. 하, 니는 출전하면 안 되겠다. 다시는 출전 못해, 너. 이 상태로 가면은. 신뢰도가 떨어져, 신뢰도가. 어?
78, 네가 들어와 봐. 오케이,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뢰도가 떨어진단 말이야. 아유, 북한 팀한테 굳이 사기 올리게 해주려고 북한이니까 기분 올려주려고 그런 건 이해하겠는데, 어? 어? 북한이잖아 여기는. 어? 1대5가 뭐야. 하, 뭐 끝나가네요. 네. 오케이, 그래도 마지막까지 5점 차 유지해주네. 6대1. 아, 거의 다 끝나가네요. 네, 재밌게 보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여러분 유튜브 엘라이닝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 마지막까지 6대1로 끝나네. 와, 멋진 경기였다. 박수. 이제 다음이 뭐야? 이제 독일 팀인가? 뭐야? 스폰서십 제한? 오케이, 수락. 경기장 같은 경우는 스폰서십을 아무리 많이 해놔도 돼요. 와, 엄청나네. 제일 커 이게. 와, 떼돈 벌겠네요. 보유가 일단 상당하고, 네. 저는 나중에 더 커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빠이.